무슨 소리가 들렸어요?
아, 이웃사랑입니다. 바다로 또 흘려보내줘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다음 주에는 짜파게티 먹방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나만의 사역 설명서 만들기 사역서 나선길입니다. 이번에 볼 사역은 중식 준비입니다. 대부분의 교회들이 매주 주일에 식사를 하죠. 저도 매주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 성도님들의 손맛을 즐기고 있었는데 이번엔 제가 직접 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에서 투표를 열었습니다. 당신의 점심에 투표하세요. 이야, 저녁으로 돈가스랑 제육, 닭볶음탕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야, 이거 남자들의 <laughs> 소울푸드죠. 이거 수제 돈가스라고 하는데 스트레스 풀리겠는데요? 아, 주변 식당보다 맛있는 교회밥. 아, 이거 기대되는데요. <laughs> 아, 주변에 식당이 없다. 이런 식이면 저도 여기서 제가 제일 잘생겼습니다. 이분에게 연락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분은 경험도 많고 정도 많은 집사님이십니다.
부활절 달걀 장조림 담그실 거 아니죠? 대통령님 상 받으러 가도 모자 쓰고 갈 거예요? 근데 결국 단 거를 먹는 게 결단이더라고요. 승리! 승리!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샬롬.
아우, 샬롬.
<laughs> 집사님, 제가 승리를 들을 수 있을까요? <laughs>
우리 나성기 전사님, 복음 위에 나섰으니까 끝까지 승리! <laughs> 아, 근데 본명이세요?
집사님, 네? 중식 준비 관련해서도 경험 있으신지.
이제 김장을 하는데 새우젓을 더 넣냐 안 넣냐 갖다가 이제 토론이 <laughs> 이뤄진 거예요. 그러다가 한 집사님이 새우젓을 통을 거기다 다 쏟아버린 거야. 그래서 쏟는 동시에 은혜도 같이 쏟더라고. 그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불고기 하잖아요, 주일날.
네네.
그럼 꼭 소예요, 돼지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그거 왜 궁금해? 아, 돼지면 안 먹을 거야? <laughs> 그걸 왜 궁금해? 그렇잖아.
아, 믿음으로 먹는 거지.
그리고 막 오늘 이거 누가 했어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오이무침 뭐, 오늘 이거 누가 했어요? 막 이렇게 꼭 물어보신 분들 있어.
괜히 불안해지게, 그죠? 혹시 이렇게 중식을 준비할 때 좀 중요한 팁 같은 게 있는지.
이걸 우리가 왜 하는가? 밥, 그 밑에 식당 가서 김밥으로 천국잔치 하는 데 있잖아요. 그런 데 가서 더 맛있지. 마음이 더 중요한 것 같아. 그래서 헌신을 드리면 우리 하나님이 새 신을 줘. 그러면 그거를 또 신고 또 뛰는 거야. 천국 갈 때까지.
이게 정집사야.
아, 그럼 이거 요번에 콘텐츠 나가요. 지금 먼저 한 거예요. 또.
고맙습니다.
우리 천국 갈 때까지 밥 주걱 들면서 끝까지 승리.
승리.
<laughs> 승리.
<laughs> 무엇을 준비할까 하다가 연어를 잡으러 왔습니다. 솔직히 연어는 뭐 요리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사기만 하면 성공이에요, 연어는. 아, 이거 연어 싱싱한 건가요?
아유, 그럼요.
몇 명 정도가 먹나요?
네, 저 혼자 먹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3개 다 제가 쓸어가도 될까요?
자, 그러면 제가 그 할인된 금액으로
야, 할인해서 얼마인 거죠?
네, 45,000원이에요.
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까도 까도 매력이 넘치는 저 같은 양파를 사겠습니다. 뭐야? 아, 요즘 이런 게 다 돼 있네. 베이비 채소 좀 큰 거 사야 되나? 아, 근데 연어에서 돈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양상추? 잘 익었는지 체크 좀. 아, 이게 무순을 꼭 넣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700원밖에 안 하는데 가치를 똑똑히 한다고 합니다. 무슨 일이야? 두 개여야 되나? 우리 성도님들을 위한 거니까 제가 아낌없이 사도록 합니다. 아이들이 먹을 수 있게 햄을 좀 살게요. 런천 미트와 스팸 가격 차이가 좀 큰데 정집사님이 얘기하셨죠. 소인지 돼지인지 제발 묻지 말고 먹어라. 여러분들 묻지 말고 드시기 바랍니다. 제가 스팸과 <laughs> 스팸을 이렇게 맛있게 아이들이 좋아하는 스팸, 믿음으로 먹으면 스팸입니다. 이게 성경적인 거예요. 알곡과 가라지가 존재하는 삶. 모든 식자재를 구입 완료했습니다. 만만치 않은 금액인데 가격 무슨 일이야. 네, 아침이 되었습니다. 축구할 사람 나와. 누구 오셨어요? 아, 권사님. 아, 중식을 준비할 때 좀 아침 루틴이 있나요?
물병을 먼저 꺼내서 물 받고, 그 다음에 쌀 씻고, 그 다음에 오시는 분들 거 반찬 정리해서 담아놨다가 한꺼번에 내려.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물이겠네요?
네.
이거 예담이가 좀 해, 그럼. <laughs> 권사님. 불만이 있으면 말로 하세요, 권사님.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음료를 이제 내려놓고 왔습니다.
아, 매주 예배 전에 이렇게 운동을 거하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 저 무게 좀 쉬고 오죠.
<laughs> 이런 것이 좀 감사하다 하는 포인트 있을까요?
준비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그게 자신이 섬김으로 하는 건데 정말 너무 감사해요, 항상.
우시는 거 아니죠?
네. <laughs>
그냥 가시면 안 돼요.
왜요?
<laughs> 저희 불편하고.
<laughs> 아니요.
<laughs> 그냥 예배 드리세요.
제가 그럴 줄 알고 준비했습니다.
제 주방장이야.
권사님 맨날 여기서 쌀을 씻으시는 거예요?
네.
슬림한 저도 좁은데 두 분 어떻게 이거 매주 씻으셨어요?
그래서 살을 뺐어요.
아, 건강합니다. 어이구, 오.
무슨 소리가 들렸어요?
아, 이웃사랑입니다. 바다로 또 흘려보내줘야 되니까. 다음 주에 김희성 집사님이 제육볶음 해오시겠다고.
얘기 되신 거죠?
에? 아, 영상 보시면 해오시겠죠. <laughs> 아, 영상 보시면 해오시겠지.
좀 더, 좀 더.
쌀한테 세례를 주네요. 쌀한테 세례를 주네. 쌀한테. 안스킴, 안스킴.
아, 카메라맨은 계단으로. 중식 준비할 때 좀 룰이 있나요? 어떠세요?
네, 우선 여기 정돈하시고요.
아, 여기 정돈부터. 아, 반석 위에다가 잘 깔아야 되는 거죠.
이거 안 갖고 왔나?
뭐예요?
한번 닦은 다음에.
제가 이게 누가 해오신 거죠? 맨날 계란을 담당하신 걸로 아는데 중식 준비할 때 나만의 팁이 있다.
일찍 일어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집사님은 두 손으로 하신대요.
아!
오늘 컨셉은 또 뭐예요?
권사님, 아니 컨셉 너무 권사님.
영어 잘하죠.
아니 <laughs> 오늘 뭐 가져오신 거예요? 네.
치커리 무친 거예요.
아, 이거 직접 하신 거예요?
네.
사신 거 아니고? 준비하면서 마음이 어땠는지.
아, 이게 더 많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당첨. 우리 올해 겨울에 돌아오는 겨울에 김장 한번 합시다.
아니, 김장은 말고.
기대되는 메뉴 있니 이 중에? 아, 스팸 누가 했을까?
무조건 전도사님은 일하시느라 못 만드셨을 거예요.
아, 내가 했는데? <laughs> 평소보다 더 표정이 밝아 보이지 않나요?
항상 밝아요.
아, 근데 그러니까 오늘 뭔가 특별한 음식이 있고 이벤트가 있으니까 더 밝아 보이지 않나요?
항상 밝은데요. 저는 특별한 전도사님만 보여요.
아, 그죠?
네.
저도 저만 보여요. <laughs> 어떤 마음으로 중식 준비하세요?
우리가 준비한 음식을 같이 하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그 기쁨으로 하나님 항상 이 음식 안에서도 하나님 사랑을 느끼게 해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제가 그냥 봉사하는데 오늘 또 이렇게 또 전도사님이 또 특별한 시간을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데요.
아, 제가 막내처럼 보이지만 제가 메인 셰프였거든요, 오늘. 예.
그러니까요.
오늘 너 뭘 중점적으로 펐니?
연어,
아, 연어를 보면 떠오르는 게 있니?
곰.
어? 연어를 생각해봐. 누가 이걸 위해서 장을 봐오고 샐러드를 아침부터 준비하고 누가 했을까?
전도사님?
평소에 중식을 섬겨주시는 분들에게 감사 인사. 큐!
맨날 아침부터 열심히 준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린 아이임에도 기도하면서 먹는 것도 사랑스럽지만 우리 성도님들이 다 같이 모여서 함께 식사를 통해 교제한다는 게 더 사랑스러운데 집사님 혹시 심경이 어떠신지?
아, 그럼요. 항상 늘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아유, 교회 점심에 연어가 나온 데가 어디 있습니까, 사실.
광고처럼 한번 싹 웃어주시죠.
아, 연어, 따라라라따.
조금 더 추가되면 좋겠다 하는 거 있어요?
아, 저는 그 고추장을 좀 볶은 고추장 한번 주셨으면은.
아, 오케이. 다음 주에 준비해주세요.
네.
밥 누가 직접 팠어요? 하영이가 직접 팠어요? 그럼 오늘 완전 하영이가 좋아하는 걸 담았겠네요? 네.
밥은 엄마가 버렸.
아, 뭐 좋아해요, 우리 하영이는? 이거 뭐? 이거 뭐야?
계란,
아, 계란? 그럼 다음으로 좋아하는 건?
김.
집사님 혹시 항상 이렇게 식사하면서 이런 게 감동적이다 하는 거 있을까요?
네. 이 식사 자체가 감동적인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한 일이고 누군가의 헌신이잖아요. 음식 하나하나가 너무 감사하고 또 소중한 것 같아요.
아, 근데 지금 아직 안 드신 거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여기 김을 묻히고 계세요? <laughs> 제가 직접 장도 보고, 네, 직접 메뉴도 고르고 아침에 일어나서 조리하는 것도 다 촬영되어 있습니다. 조만간 제가 또 준비하고 있는 거 하나 있습니다.
집중 좀 해주세요.
아, 그걸 리액션 한번 맛깔나게 해주세요. 알겠죠? 조만간 컨텐츠가 하나 찾아옵니다.
아, 너무 재밌겠다.
아니, 아직 얘기를 안 했잖아요. <laughs> 모이세요. 조만간 컨텐츠가 하나 찾아옵니다. 바로 나선길 전도사와 함께하는 권사의 나들이. 일명 꽃보다 권사.
좋아, 좋아, 좋아요.
네, 조만간 찾아옵니다. Coming soon.
우리의 소망을 어떻게 아시고?
여러분의 소망이 아닙니다.
그러면?
저의 소망이었습니다.
그러면 같은 마음이네요?
당연하죠.
같은 마음이네.
너, 나, 우리.
우리.
<laughs> 네.
목사님 머리는 못 따라가.
아, 아니죠. 권사님 머리를 못 따라가죠. 이렇게 빠글빠글한데.
네, 감사합니다.
권사님 머리를 못 따라가죠.
칭찬이죠?
아니, 당연하죠. 이 정도 볼륨감이면요, 넘어져도 다치지 않으십니다.
네, 맞아요.
<laughs> 띵, 띵 나오죠. 띵.
그만하세요.
여러분, 다음 주에는 짜파게티 먹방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역서 조용해! 이렇게 더운 날씨에 좁은 주방에서 매주 섬겨주시는 많은 분들이 있기에 우리가 이렇게 아름답게 교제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동행교회뿐 아니라 많은 교회도 이렇게 섬겨주시는 분들 많을 텐데 앞으로 화이팅 하시라는 의미로 오늘의 설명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식을 준비할 때 설명서, 나보다 밥이 빛나게 따라하는 거예요. 시작! 앞으로 중식 준비하실 때 매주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인사. 차렷. 하나, 둘, 셋 하면 사랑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띵.
그만하세요.
<laughs> 여러분, 다음 주에는 짜파게티 먹방입니다. <laughs> 얘들아, 조심해. 죄송하지만 권사의 나들이는 취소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녹화 잘 됐네요. 여러분, 그렇게 튼튼해 보이던 고가의 제품 카메라도 부러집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믿고 계신 그것, 여러분들의 돈, 직장, 직업, 영원할 것 같으십니까? 오늘이 마지막 사역서입니다. 여러분, 아래에 보이는 후원 계좌를 통해 카메라 비용을 후원해 주시면 제가 감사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